악마들 앉은 채로 등장!
사이클 변기 의자다.
개음악 어때?
전기의자로 만들어버리고 싶다.
사이클.
더러워. 요강이야 뭐야.
또 변기.
나 냄새나.
알죠? 그러면 의자 의자 바꿀게.
뭘로 바꾸려나?
나 뭔다.
어, 의자에서 냄새 나는데? 어, 카레 냄새.
상당히 어.
짜증나. 짜증나 진짜.
파인애플 카레 냄새가 나는구나.
짜증나 진짜.
그 와중에 다리 사기친 거 봐.
어쩌고 저쩌고 꽁시렁 꽁시렁.
옷을 새로운 걸 가져올 때마다 다리가 길어.
아들 로베 다른 거 다른 거 할게.
사이클.
아, 이건 좀 딱딱한데? 해야 돼.
이거는 다 헛소리야.
불에 태워야 되나?
텔러 내가 쥐 잡아줄게. 잠깐만.
뭐 하는 거야, 저 악마.
뭔데?
자, 쥐야 밥 먹자.
야, 치웠어, 치웠어.
밥 주려고 했는데 쥐한테? 안 되겠다. 나이트베어 원래 너 걸로 돌려줄게. 자, 나이트베어 너 거야.
너 몸이 작아가지고 어디든 올라갈 수 있고 참 좋겠다. 기동성이 좋아.
사이
이거 봐.
여기 있다.
좋았잖아.
뒤질래?
머리카락도 없고 다리도 없고 여친도 없고.
너 뭐라 했냐?
만천 살. 어, 어, <laughs> 멱살,
너,
터!
멱살은, 멱살은 두세요.
너 뭐라 했다? 쓰레기 같은 놈 뭐라 했다?
멱살, 멱살은, 멱살은 놔주십쇼.
뒤지고 싶냐?
멱살, 멱.
뒤지고 싶냐? 텔러 오늘도 다리 사기 쳤네?
와.
다리 사기 칠 거야?
왜요?
자, 텔러 다리 사기 제가 검증하겠습니다.
좋은 게 좋은 거라 생각합니다.
자, 다리 사기 측정기. 이거 봐, 사기 개, 개 사기 친 사기 좀 그만 쳐!
그럴 수도 있지.
뭐 그럴 수가 있어?
사이클은 다리가 달린 게 아니라 묻은 수준이잖아.
그건 맞아.
이 얼굴에도 뭐 묻었다.
나.
다리가 무겁.
못생김. 와, 오늘의 게임은 유리 깨기 게임. 아, 유리 유리창 옮기기 게임.
와, 유리 깨기! 유리 깨면 안 되지, 이크라.
뭐 뭐 뭐 이렇게 움직이는 거야?
뭐 옮기면 되는 거 아닐까? 저기 화살표 있네.
어, 뭐 개쉽네.
저쪽, 저쪽으로 가봐.
아, 이렇게 먹으면 어떡해? 기울여봐. 아, 되네. 진작 써야지 이거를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아까운 유리를. 어? 예, 예, 기울여봐. 이렇게 갈게요. 어, 야, 나 꼈는데?
어?
아씨, 아, 집중한대. 어, 그, 어, 체크포인트다. 오, 촬영해도 되겠는데?
오케이, 오케이, 나이스. 닥쳐.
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 셋. 슥. 점프했으면 이거 깨졌다.
우리 자세 좀 멋있는데? 딴, 딴.
오, 겁나 힙한데? 오. <laughs> 아, 이거 겁나 힙한데, 이거.
야, 약간 개비스콘 같아. 약간 이렇게 보니까.
그 <laughs>
자, 일단 점프할게. 가, 가, 가. Go go. 어, 천천.
고고. 아. 우후. 우후.
우후!
야후.
유후! 우후!
야후.
지금 썩은 고구마 백 개 먹은 기분을 깨달아버렸다.
네?
천천히! 뭐해!
시야가.
쉬야 마렵다고?
아니!
더러워. 뭐라 하는데 그럼?
아니, 시야, 시야!
그러니까 쉬야!
시, 사이트!
그저 심심했을 뿐.
더러워요.
밤에 나타나면 도망가야 될 것 같아요. <laughs>
아이씨. 이것도 무서워요.
연필 깎기야, 연필 깎기? 여기 연필 넣으면 막 그냥 연필 사라져 있는 거 아니야?
연필. 아!
야! 뭐, 뭐 하는 거야?
등짝, 등짝을 보자.
<laughs> 뭐 미친놈 그거 하지 마! 미친놈 그거 왜?
아, 아니 근데 아니 왜 나 아니 너무 잘 어울리는.
아, 안 돼! 인간 세계에서 몰공 먹어 미친놈이!
아, 아니 그게 뭐 어때서?
투투거리더니 정신 다 물어 그냥. 님 강퇴 그냥. 나가!
<laughs> 아니, 아니 왜?
나가! 사이클을 실사화 해보아요. 아, 뭐야 이게!
아니 왜?
공포 게임이잖아 이거는! 뒤질래?
게임이잖아.
아, 역겨워.
공포 게임이잖아.
아씨. 이게 디웹이냐?
나는 누나와 십 층에 살았다. 누나와 함께 티비를 보고 있는데 누가 현관문을 두드렸다. 어? 두드렸다? 두두는 얜데? 누가 현관문을 두드렸다? 어떤 여자가
화장실 좀 써도 될까요?
라고 했다. 그러자 그 여자가 문을 계속 두드리기 <laughs> 시작했다. 두드리기 시작했다. <laughs> 문을 계속 두드리기 시작했다. 두두두두두. 아래층에서 어머니가 저녁을 먹으러 내려오라고 부르는 소리가 들린다. 걸어서 계단 출구로 가서 계단 손잡이를 잡았는데 갑자기 그녀의 손 위에 또 다른 손이 그녀의 손을 낚아채 계단 옆에 있는 방으로 그녀를 끌어당겼다. 또 다른 어떤 손이 그녀의 입을 막았다.
얘야, 내려가지 마. 나도 들었어.
어머니가 말했다. 그녀는 문득 생각했다. 우리 엄마는 얘야라는 말을 쓰지 않는데. 어, 이건 좀 무서운데?
그 어머니가 아까 문을 두드렸나 봅니다.